자, 이제 2016학년도 수능기출 A형 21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도 특징을 좀 잘 파악하면서 어떻게 문제에 접근하고 있는지를 잘 생각하면서 문제 풀어봐야 돼. 자, 먼저 볼게. 얘는요, 어떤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3차 함수에 대한 얘기고 결국 구하고자 하는 얘기가 뭐야? F0분의 F'0이야. 얘는요, 지금 뭘 구하라는 소리야? B를 구하라는 소리니까 미지수가 껴있더라도 쫄 필요는 전혀 없고요. 어차피 미지수가 약분 처리되면서 문제가 풀릴 수도 있을 거다. 괜찮지? 그 다음 지금 문제에서는 최대값이랑 최소값을 구해주자 이런 얘기니까 결국 뭘 품고 있어야 돼? 변수를 품고 있어야 돼. 그럼 얘는 변수를 품고 있어야 될 것 같고 이 변수에 뭐가 필요하다? 구간이 필요한 거 맞지? 자, 변수에 구간이 무조건 존재하지만 뭘 구할 수 있다? 최대값이랑 최소값을 구할 수 있다. 이 생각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돼요. 알겠지? 그래서 어떤 구간에 대한 힌트가 나오면 반드시 체크하면서 문제를 풀어줘야 된다. 그 생각도 되게 중요한 생각이야. 알겠지? 그다음 볼게. 지금 문제에서 절대값 fx니까 반드시 그래프를 그리면서 생각해야 되고요. 얘는 지금 막 x는 마이너스 1에서만 미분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결국 절대값 씌워도 무슨 함수야? 연속함수야. 그러면 여기서 내가 알 수 있는 건 x는 지금 이제 마이너스 1이란 포인트에서 뭐가 생긴다? 뾰족점이 생길 수 있도록 문제를 풀어야 되겠고요. 자, 결국 x는 마이너스 1이 뭐가 될 수 있다? x절편 될 수 있지. 어차피 꺾여서 올라갈 거니까 x는 마이너스 1, 얘가 지금 뭐가 될 거다? x절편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문제에 접근해 주면 돼요. 괜찮죠? 그러면 마이너스 1이란 점에서만 미분이 불가해야 되니까 마이너스에서 꺾여서 올라가고 나머지는 전부 다 미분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줘야 돼. 괜찮죠? 자, 그다음 볼게. 지금 문제에서 3과 5 사이에 지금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질 거다. 그러면 여기에 뭐가 나와 있어? 구간 나와 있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최대와 최소를 구하라고 할 때 변수의 구간이 중요한데 여기서 구간 나와 있으니까 요놈은 무조건 뭐 해준다? 체크하고 지나간다. 그럼 봐. 3과 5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진다는 얘기는 결국 x축과의 뭐가 생겨야 돼? 교점이 생겨야 돼. 자, x축과의 교점이 생겨야 되는데 잘 생각하세요. x는 마이너스 1에서만 꺾여서 올라가서 미분이 불가능할 거고 얘는 지금 x축과의 교점이 생겼지만 미분이 가능한 점이야. 그러면 x축과의 교점이 생기면서 미분이 가능하려면 무조건 뭐가 된다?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된다. 이 생각도 무조건 생각해야 돼. 자, 접선의 기울기가 뭐가 돼야지만 0이 되어야지만 꺾어서 올리더라도 얘는 지금 뭐가 될까? 미분이 가능한 점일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야 돼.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가 0이라는 것은 결국 x축과의 교점이 있으면서 접선의 기울기 0이니까 x축에 지금 얘는 뭐한다? 접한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x축에 접하는 점이 3과 5 사이에 무조건 하나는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내가 지금 이제 그래프의 개형을 그릴 건데 이 조건에 맞도록 그래프 개형을 그려나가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죠. 그럼 잘 보세요. 제일 먼저 첫 번째는 y는 fx 이 그래프에 대해서 생각할 건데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 수 없어가지고 그래프 두 개를 그려나가면서 문제를 풀어볼 거야. 그럼 볼게. 제일 먼저 첫 번째, 우리가 지금 이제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가 되는 그래프를 그렸고요. 자, 보세요.
마이너스 1에서 뭐 해야 된다? 꺾여서 올라가야 되고 3과 5 사이에서는 x축과의 교점이 생겨야 되는데 미분이 가능해야 되고 접선의 기울기가 0일 거니까 x축이 어때야 돼? 접해야 돼. 그러면 내가 지금 이제 x축을 그린다 치면 어떻게 그릴 수 있다? 요렇게 쓱 가면서 x축과 딱 접하도록 그리면 우리가 지금 볼게. 여기 있는 점이 뭐가 될 거다? 마이너스 1로서 얘는 지금 꺾어서 올릴 거니까 미분이 불가한 상황이야. 그러면 여기서도 지금 뭐가 생긴다? 근이 생겨야 되는데 얘는 어디와 어디 사이에 있어야 돼? 3과 5 사이에 있다. 이렇게 되면 문제가 끝나는 거예요. 자, 그다음 보세요. 어차피 f0 값이랑 f'0 값을 구한다는 것도 함수값을 구한다는 말과 똑같은 거니까 식을 작성하면서 문제를 풀어줘야 돼. 그러면 봐. 여기에 절편 있고요. 여기에 있는 절편을 알파라고 두면서 문제 풀면 되겠지. 그러면 내가 여기서 식을 좀 작성한다면 어떻게 작성한다? 결국 fx라는 것은, 자 보세요. Fx는 최고차항 계수는 뭔지 모르지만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가지고 있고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도 인수로 가지고 있다. 이렇게 적어주면 이 문제는 끝나는 거야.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알파 값은 무조건 뭐와 뭐 사이에 있어야 돼? 3과 5 사이에 있다. 이것도 체크하면서 지나가야 돼. 무조건 구간이 나오게 되면 이 구간은 체크할 거고요. 이 구간 자체가 주어지는 게 최대와 최소의 어떤 변수의 구간 될 수 있으니까 이 상황은 무조건 체크합시다. 괜찮죠? 자, 그러면 이렇게 맞게 그래프를 그려본 거고, 내가 이제 두 번째 지나서 내가 지금 어떤 그래프도 그릴 수 있냐면, 자 보세요. y는 fx. 요놈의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가 된다 치면 먼저 떨어지는 그래프가 쓱 하고 생기겠지. 자, 그런데 x축과 접해야 되는 놈도 있고 x축에 딱 꺾이는 놈이 있으면 우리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 1 앞쪽에 있을 거니까 이렇게 쓱 그어주고요. 여기 있는 점이 뭐가 될 거다? 마이너스 1 되면 꺾어서 올라갈 거니까 여기서 미분 불가. 그러면 여기 있는 점의 좌표가 알파가 된다 치면 3과 5 사이에 또 있어야 된다. 이렇게 되면서 어차피 똑같은 식이야. K의 부호만 달라질 거니까 같은 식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보면 끝나는 문제겠지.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보자. 내가 결국에 뭘 구하고 싶어? f0분의 f'0을 구할 거니까 여기 나와 있는 식을 가지고 미분 또 때리면서 0만 집어넣으면 끝날 거예요. 그럼 볼게. 우리가 지금 이제 세 번째 지나가서 이 상황 보면 돼. Fx에 대한 식을 결정했습니다. k가 있고요. 그 다음 x 플러스 1이 있을 거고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도 있는데 알파의 범위가 뭐와 뭐 사이에 있구나. 3부터 알파는 5 사이에 있다. 이렇게 딱 적어주게 되면 끝난 거야. 그럼 구해볼게. 제일 먼저 f'(x를 구한다 치면 앞에 거 미분할 거니까 얘는 지금 1이고요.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야. 그럼 뒤에 거 미분하면 2배에 x 플러스 1 될 거고 얘는 지금 이제 x 마이너스 알파가 되면서 식을 적어준 거 맞죠? 괜찮네. 그럼 첫 번째로 내가 지금 이제 f'0을 구한다 치면 k가 있고요. 요 안쪽에 알파 제곱 있고 0 집으면 1이니까 마이너스 2알파다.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f의 0값을 구한다 치면 여기다가 0을 집어넣어야 돼. 그럼 뭐가 만들어져? k 알파의 제곱이다. 이렇게 만들어지면 끝나겠지. 그러면 얘네들끼리 지금 이제 뭐 해주는 거야? 나눠준다. 이렇게 되면 끝난 문제야.
그럼 잘 봐. 내가 조금만 더 계산해본다 치면 얘네들끼리 뭐 할 수 있다? 약분 처리가 가능하니까 K, K 없애주고요. 알파 제곱 나눠주게 되면 1 마이너스 알파분의 2가 된다. 이렇게 나오면서 요 값에 대해서 뭘 구하자? 최대값이랑 최소값을 구해주자. 이런 얘기야. 그러면 우리가 지금 빼는 숫자니까 빼는 숫자가 작을수록 최대값이야. 그럼 최대값은 알파가 언제이다? 5일 때 가질 거고요. 5를 때리니까 최대값은 뭐가 나온다? 5분의 3이 나온다. 이렇게 되면 끝난 거지. 자, 최소값은 뒤에 빼는 숫자가 커져야 되고 어차피 분수식이니까 분모가 작을수록 큰 숫자를 가질 거야. 알파가 언제이다? 3일 때다. 그럼 3을 주면 이때 최소값은 뭐가 나온다? 3분의 1이구나. 이렇게 나와주면 끝나겠죠. 그런데 최대값과 최소값을 곱하라 그랬으니까 5분의 3 곱하기 얼마가 된다? 3분의 1이 될 거고 약분 처리하니까 5분의 1 나오면서 요놈의 정답은 몇 번이구나? 5번이구나. 이렇게 체크해주면 이 문제도 끝나는 거예요. 괜찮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만 어떤 힌트를 잘 잡아야 되냐면 3과 5 사이에 근이 있어야 되는데 x축과의 교점이 존재해야 돼. 그런데 꺾어서 올리더라도 미분이 가능하려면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되는 거고요. X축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되도록 만난다는 것은 X축에 뭐하고 있다? 접하고 있다. 이 생각하면서 문제 풀어주게 되면 두 개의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고, 그 다음 또 중요한 건 얘는 지금 어차피 뭘 구하라는 조건이다? 함수값을 구하라는 조건이다. 함수값을 구할 거니까 나는 지금 뭐가 필요하다? 식이 필요하니까 식을 만들어 나가면서 문제를 풀어줘야 돼. 동시에 최대와 최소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떤 변수에 대한 구간이 주어져야 되고 이 구간이 주어지는 이 범위에서는 무조건 체크하고 지나가야 되는데 여기에 뭐가 보인다? 3과 5가 딱 구간이 보이지, 그치? 그러면 알파에 대한 구간이 나올 거고요. 이 알파 값에 따라서 요놈의 값이 변할 거니까 이 상황을 잘 생각하면서 문제 접근해주면 충분히 문제를 풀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